자, 일반 계단 속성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반 계단 속성은 이제 투디 상에서 표현되는 부분을 여기서 제어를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렇게 화살표가 진행되는 요 심볼 형태를 변경을 할 수가 있고요. 미리 보기 상에서 확인을 일단 해주시면 됩니다. 자, 한번 화살표나 요런 선 끝에 심볼이 변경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각화 부분이 있는데, 시각화 부분은 지금 아니오 선택을 되어 있는데 계단을 따라서 절단선까지 이런 식으로 변경을 할 수 있는데, 이건 뭐냐면은 계단을 따라서 하고 돼 있는 요 가까이서 보면은 계단 코가 어, 평면상에 표시가 됩니다. 이 너비가 계단 코의 너비거든요. 계단 코 너비는 이제 계단 옆판에서 요 계단 코 너비 여기서 지정을 할 수가 있는데, 그 코 너비가 평면상에 표시가 되는 겁니다. 절단선까지는 여기 계단이 진행되는 그 평면상의 절단 높이까지 표시를 해주는 거고요. 아니요 해놓겠습니다. 이 계단선의 이제 절단, 계단의 절단선의 형태를 파도 형태 이런 식으로 많이 표현을 하죠. 이렇게 표현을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절단선이 없습니다. 없앨 수도 있고 절단선과 함께 표시하거나 절단선 위에 점선, 절단선 위에 윤곽선, 윤곽만 나타나게 되죠. 계단은 안, 나타나지 않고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제 절단의 높이는 보통 뭐 천으로 하죠. 뭐 이천으로 억지로 수치를 바꿔볼까요? 그럼 여기 이천 높이에서 이제 절단선이 생성이 되게 됩니다. 그런데 굳이 뭐 이거를 변경할 일은 많이 없을 것 같습니다. 보통은 천 높이에서 이제 절단 표시를 해주고요. 아, 그 다음 기하학적 텍스트 표시가 요겁니다. 요 계단의 전체적인 단의 개수, 단 너비, 단 높이를 표시해주는 요 문자를 표시해 줄 것인지 아닐 것인지, 그리고 이제 번호에 대해서 계단의 단 개수에 대해서 표시를 해주거나 혹은 해주지 않거나 이런 표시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설정을 하고 확인을 눌러보겠습니다. 확인 누르고, 자, 지금은 어, 그라운드 플로어라는 지금 계단이 있는 층인데, 자, page up을 해서 층을 이동하게 되면은 계단 요 슬, 이 슬라브가 있는 위층으로 이렇게 가게 되는데, 여기에는 계단이 표시가 되지 않죠.
그죠? 자, 일단은 여기 올라가려면 구멍이 뚫려야 되니까 계단에 우클릭하게 되면은 계단 위에 슬라브 절단이라고 있습니다. 클릭하면 자, 이 계단 위에 슬라브 부분이 절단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절단되는 높이 기준은 옵션에서 설정되어 있는 높이 기준입니다. 항목 설정에 계단에서 계단 표준 설정 이 부분을 누르게 되면 최소 천장 높이가 높이가 이천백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 이 최소 천장 높이에 어, 미치지 않을 경우에는 절단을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됩니다. 자, page up을 해서 위층으로 올라가면 이런 식으로 절단이 생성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절단 부분은 아래층 계단을 기준으로 아래층을 사-, 잠시 보이기 상태로 두고, 자, 여기 투영된 상태죠. 아래층이 요 슬라브 뚫리는 구멍 부분을 마커를 이용을 해서 변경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간격 띄우기를 이용을 해서 이 부분은 삭제를 하겠습니다. 매듭이 필요 없으니까요. 간격 띄우기 이 부분도 매듭이 필요 없으니까 삭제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구멍의 형태는, 슬라브에 절단되는 형태는 얼마든지 다시 변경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위층을 도면으로 이제 표현을 한다면은 이렇게 투영되는 형태로는 맞지 않겠죠. 이거는 아래층에서 도면을 출력할 때는 이게 맞는 도면이 되겠지만, 어, 위에서는 이렇게 되면은 여기 위에 이제 한층 더 계단이 있다는 뜻이 돼버리니까 이렇게 표현해 주는 거는 맞지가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아래층 볼 수 있는 거는 끄고요. 아래층으로 page down 눌러서 내려가겠습니다. 자, 아래층으로 내려왔고요. 자, 계단의 옵션에 보면은 속성에 자, 계단, 일반 계단 속성이 있고 밑에 보면 위의 바닥의 표현 부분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게 계단이 있는 층이 아니라 그 위층의 계단을 어떻게 표현을 해줄 거냐, 표시를 해줄 것이냐에 대한 설정 부분이고요. 자, 일단은 위의 바닥의 표현 부분을 체크하겠습니다. 그리고 확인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그라운드 플로어인데 한 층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Page up을 해서 자, 한 층 올라가면은 계단은 없지만, 계단은 없지만, 어, 단순한 투디 드로잉 그룹 상태로 표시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근데, 어, 이제 아래층 계단 속성에서 지정된 그 속성 값으로 여기 표시가 되기 때문에 계단 속성으로 일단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서 여기 지금 아래층에 보이는 요 방식과 비슷하게 위쪽에도 표현을 해줘 보겠습니다. 위에 바닥의 표현에서 자, 재생성 누르고요. 자, 요 화살표 타입이 자, 사 번 타입이었고요. 그리고, 어, 가장 중요한 게 이 보행 방향을 변경을 해 놓는 겁니다. 보행 방향 변경 옵션을 체크를 합니다. 그리고 기하학적 텍스트 표시는 끄겠습니다. 번호 매기기도 끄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될 거고요. 확인을 누르겠습니다. 자, 지금은 요거는 이제 그라운드 플로어고요. 이 속성 때문에 층이 다시 내려왔는데 이게 위층이죠. 자, 여기서 자, 이거는 이제 계단은 아니고 단순한 그냥 일반 객체, 투디 드로잉 객체일 뿐입니다. 자, 그룹으로 묶여 있기 때문에 그룹 편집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이 심볼들을 좀 편집을 해주겠습니다. 단면 표시는 내려가는 거에서는 이제 단면 표시를 안 해주죠, 보통은. 그룹 편집에서 자, 이 단면 표시는 없애고, 자, 요 심볼들은 다 없애겠습니다. 이 부분도 이제 하나하나 다 변경을 해주고요. 자, 요거는 좀 이동을 해주겠습니다. 계단 내-, 내려가는 시작이 여기니까 이쪽으로 시작을 해주고, 자, 길이 변경으로 요 끝까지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뭐 텍스트를 넣는다면은 drafting에 들어가서 텍스트 배치하기를 눌러서 이제 아래쪽으로 내려가니까 아래쪽 방향으로 방향 표시를 이제 글씨를 지정을 해주겠습니다. 자, 그룹에서 편집이 완료되면은 그룹 닫기 혹은 한 단계 위로 닫기 해야지 그룹 편집에서 빠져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럼 선택하면 다시 이제 그룹으로 선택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